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형 7번에서 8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형 7번은 지수법칙 종합이다, 그지? 지금까지 배웠던 지수법칙 1번, 2번, 3번, 4번 얘네들을 이용해서 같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6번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다, 그지? 정답은 2개. 자, 1번 보면 1번은 여기 1이잖아. 어떻게 한다? 다 곱하기니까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해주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얘는 24제곱이 아니라 10제곱 이렇게 돼. 됐나요? 자, 그 다음 2번은 자, 요거는 자, 한번 적어볼게요. x15제곱 나누기 x 나누기 뭐가 된다? x의 10제곱이다, 그지? 자, 지수 여기는 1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빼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몇 제곱이 된다? x의 4제곱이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5제곱이 아니라 4제곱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마이너스를 5제곱 하니까 마이너스 되겠지, 그지? x 5제곱을 5제곱 하면 x25, y제곱을 5제곱 하면 y15. 3번은 맞다, 그지? 자, 그 다음에 4번은 2의 2n제곱 나누기, 자, 16은 2의 몇 제곱이야? 4제곱이고 n제곱 되지. 곱하기 4는 2의 제곱이고 n 더하기 1 되지. 자, 그래서 얘는 2의 2n 나누기 2의 4n제곱 곱하기 2의 2n 더하기 2제곱이다. 그지? 자, 그러면 나누기일 때는 지수들끼리 빼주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더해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래서 요거 계산하니까 0이잖아. 그래서 얘는 2의 제곱이다. 4번도 맞는 말이다. 그지? 자, 요렇게 되고, 자, 5번은 어떻게 해줘야 될까? 자, 5번은 마이너스 1의 n제곱, 마이너스 1의 n제곱이다. 그지? 자, 우리 요렇게 한번 볼게. n이 홀수였다라고 한번 해보자. 홀수. 그러면 n 더하기 1은 뭐가 되지? 짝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자, 마이너스 1의 n제곱은 마이너스 1 될 거고, 곱하기 마이너스 1의 n 더하기 1제곱은 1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아니면 반대로 n을 짝수라고 하면 n 더하기 1은 뭐가 된다? 홀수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1의 짝수 제곱이니까 1이고 마이너스 1의 홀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1이 아니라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다음 207번 보도록 합시다. 자, 계산 결과가 a제곱분의 1인 것을 골라라 그랬다. 그지? 자, 1번을 보면 a의 몇 제곱이야? 6제곱 나누기 a 4제곱이니까 얘는 a제곱. 자, 그 다음에 2번은 그냥 손댈 수 없는 거다. 그지? 여기서 그대로 놔두면 되고. 자, 3번은 a 세제곱 나누기 a의 6제곱이다. 그지? 자, 이렇게 6제곱. 그래서 어떻게 된다? A 세제곱분의 1 되겠네. 자, 얘도 아니고. 자, 그 다음에 4번. 4번은 a 4제곱 곱하기 a 세제곱 나누기 a의 9제곱이다. 그지? 자, 앞에 거 두 개는 더해주면 되니까 a의 7제곱 나누기 a의 9제곱. 자, 지수가 뒤에 게 더 크니까 분수로 만들면 된다. 그지? a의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 제곱분의 1. 정답은 4번이 되겠다. 그지? 자, 5번도 하는 김에 한번 해봅시다. 자, a 5제곱 나누기 a 세제곱 나누기 a야. 자, 지수끼리 빼주면 2고 나누기 a지, 그지? 자, 여기 1이니까 얘는 a의 1제곱, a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208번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이제 바로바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 네모에는 6이 들어가면 되겠지, 그지? 6 빼기 5 해주면 여기 1이 되니까. 자, 여기 a제곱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3이 되면 되겠다, 그지? 왜? 6 빼기 4 해주면 2가 되니까. 자, 여기는 2가 되면 되겠죠. 그래서 x세제곱, y의 6제곱. 됐습니까? 여기는 4. 되겠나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앞에서부터 하면 x세제곱 곱하기 x의 6제곱 나누기 x의 네모다, 그지? 자, 그래서 x의 9제곱 나누기 x의 네모. 자, 얘가 x의 8제곱이 돼야 되니까 네모는 뭐가 되면 된다? 1 되면 되겠죠. 그지? 자, 이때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 된다? 5번이 되면 되겠다. 그지? 됐나요? 자, 다음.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과 n에 대해 값을 구하자라고 했어. 자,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해주면 된다? 3의 지수끼리 곱해주면 2m제곱 곱하기 9는 3의 제곱이다. 그지? 자, 3의 제곱을 세제곱 해주니까 3의 6제곱 된다고. 얘가 3의 20제곱 되겠다. 그지? 자, 지수끼리 더하면 20이 돼야 되겠네. 자, 그래서 2m 더하기 6은 20. 자, 2m은 14가 되니까 m 값이 뭐가 된다? 2로 나누면 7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25는 5의 제곱이잖아. 그걸 제곱했지. 그래서 5의 4제곱 나누기 5의 n제곱 했을 때 1이 되었잖아. 자, 어떨 때 나누면 1이 된다? 지수가 같을 때지, 그지? 그래서 n이 뭐가 된다? 4가 된다. 이렇게 n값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8번은 자, 뭐 1km는 10의 세제곱이고, 그지? 그럼 10의 제곱은 10의 제곱 킬로미터는 자, 미터로 바꾸면 어떻게 된다? 1km에 10의 세제곱 미터니까 10의 제곱에다가 10의 세제곱 미터를 곱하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얘는 10의 5제곱미터다. 뭐 이런 식으로 변형시켜주면 되겠죠. 됐나? 그리고 뭐 센티미터는 자, 우리 100cm는 뭐하고 같다? 뭐 1m하고 같고, 그래서 얘를 센티미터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이렇게 단위를 작은 단위들로 변형시켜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210번. 저장 매체의 용량은 바이트가 있고 킬로바이트가 있고 메가바이트 뭐 이런 것들이 있어. 자, 1킬로바이트는 2의 10제곱 바이트래. 그 다음 1메가바이트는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 일 때 20메가바이트는 몇 바이트인지 구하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20메가바이트는 자, 1메가에 얼마라 그랬어? 1메가에 10킬로바이트라 그랬지, 그지? 자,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라 그랬지. 그래서 얘는 어떻게 구한다? 20 곱하기 2의 10제곱 킬로바이트가 된다고. 됐습니까? 자, 그리고 1킬로바이트에 2의 10제곱 바이트니까 얘는 20 곱하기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뭐가 된다? 바이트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2를 잠깐 보니까 얘는 20을 보니까 2 곱하기 10이죠. 2의 10제곱 곱하기 2의 10제곱 바이트. 자, 그래서 10 곱하기 자, 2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자, 여기 1제곱이니까 1하고 10하고 10을 더해버리면 되겠다. 그지? 그래서 21제곱 바이트가 된다. 자, K 값은 뭐가 되죠? 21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자, 다음 211번. 자, 3리터의 음료수를 컵 6개에 같은 양으로 각각 나누어 담았더니 한 개의 컵에 담긴 음료수의 양이 2의 p제곱 곱하기 5의 q제곱 밀리리터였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일단 우리 3리터는 몇 밀리리터야? 3000 밀리리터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지? 자, 그래서 얘는 3 곱하기 10의 세제곱 밀리리터야.
됐습니까? 얘를 뭐 몇 개에 똑같이 나눈다 그랬어? 6개에 똑같이 나눈다 그랬지, 그지? 따라서 3 곱하기 10의 3제곱을 뭘로 나눠라? 6으로 나눠버리자고. 됐습니까? 자, 그랬더니 얘는 자, 우리 일단 6은 소인수분해 되지, 그지? 어떻게 소인수분해 된다? 2 곱하기 3으로 소인수분해 되고 10은 2 곱하기 5로 소인수분해 되잖아, 그지? 자, 그래서 3 곱하기 2 곱하기 5의 세제곱 나누기 2 곱하기 3 이렇게 해주면 된다고. 그지? 자, 지수법칙 이용하면 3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나누기 2 곱하기 3이다. 그지? 자, 우리 여기서 약분 시켜줄 거 약분을 시켜줘 버리도록 합시다. 여기 3이랑 여기 3 약분돼서 사라지겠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지수법칙. 2의 세제곱에서 2를 나눴으니까 2의 제곱, 5의 세제곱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P는 뭐가 된다? 2가 되고 Q는 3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 자, 그때 Q 빼기 P를 구하라 그랬다. 그지? 자, 3 빼기 2를 해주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1번. 1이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어떤 세균은 30분마다 2배씩 증가한다. 이 세균 8마리가 4시간 후에 2의 K제곱마리가 된다고 할 때 자연수 K의 값을 구해보자 라고 했지, 그지? 자, 그러면 8마리니까 2의 세제곱이잖아. 그지? 자, 4시간이면 30분이 몇 번 나오는 거야? 30분이 몇 번 나오는 거다? 8번 나오는 거다. 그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2의 몇 제곱이 되는 거야? 한 번, 자, 30분이 지날 때마다 2배씩 증가한다 그랬으니까, 자, 이게 어떻게 된다? 2의 몇 번? 8제곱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는 2의 11제곱. 그치? 자, 그래서 K 값은 뭐가 된다? 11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 자, 30분에 2배씩. 그럼 4시간이면 30분이 몇 번? 8번. 그지? 그래서 2배씩, 2배씩 8번 증가하면 되니까 2의 8제곱이 된다라는 거야. 됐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유형 9번에서 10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